2, 1.
사실 나 못 잡길 좀 바랬어. 알지? 내가 죽고 잡으면 안 되지. 그림이 안 좋잖아.
비단 무덤. 꿈의 비행. 피감는 비단. 거미줄 칼날.
승천 인팔.
맹독 회오리.
3, 2,
밟을 준비. 밟고.
치유의 해일 토템 인팔.
3, 2, 1.
경지장.
생각 봤다고 너무 욕심 내지 말고.
액화. 비단 무덤. 에메랄드 교감. 피감는 비단. 거미줄 칼날.
칼날 한 번 더.
거미줄 칼날.
독도.
아람 질주 토템 인팔. 선조의 보호 토템 인팔.
맹독 회오리.
3, 2,
밟을 준비.
바질토.
1.
밟고. 개생기 타이밍. 백가 터질 때 개생기 누르면 돼요. 지금 눌러 놓으면 되고.
거미줄 칼날. 액화.
되돌리기.
비단 무덤.
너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자리가 없다. 더 빼줘도 될 듯.
피감는 비단. 거미줄 칼날.
독소 깔로 가시고 머리 유도하고.
거미줄 칼날. 맹독 회오리.
좀 빡세게 갔어요. 1조 밟고
승천 인팔.
죄집결.
잘 나가주고
경지장.
2,
끝까지 보고 파도.
단계 전환. 천상의 찬가.
치유의 해일 토템 인팔.
힘싸움.
5, 4, 3, 3, 2, 2,
시해포.
어둠.
1.
피감는 비단.
개생기의 와류 타이밍.
피감는 비단.
죄집결.
힘싸움.
5, 4, 3, 2, 1.
정고토.
피감는 비단.
악성이 퍼져나간다.
딜 충분하니까 약간 세이브 할 거면 세이브하고 자원. 지금부터 자원 세이브 해도 돼요. 파도 끝까지 보고 마지막 파도 왔으니까
단계 전환.
제국의 신민이여, 충의를 증명하라.
첫 번째 차단 제가 볼 거고
암흑돌풍.
2달도 제가 볼 거예요.
암흑돌풍.
3달은 보지 말죠. 될 것 같아.
암흑돌풍.
이방인의 천하를 식사 시간.
배출 광선.
에메랄드 교감.
힘싸움.
4, 3, 2,
배출 광선.
아우 진짜 미친놈.
식사 시간.
정지장.
누를 준비.
피 감는 비단.
승천 인팔.
이번엔 잡았고
언제나 승리한다.
3, 2, 1, 4, 3, 2, 1.
오주. 배출 광선. 힘싸움.
레이저
배출 광선.
바람 질주 토템 인팔.
레이저 잘 보고 누를 준비.
3, 2, 1,
선생님 전부 찍어줄게. 바로 일어나야 돼.
바질토.
못 일어났으면 일어나지 마, 선생님 그냥.
해충이었지.
선생님 취소해봐.
원대한 포부를 이해하겠는가.
치유의 해일 토템 인팔.
나템 일어나고 구슬 잘 봐.
치해토.
일어나서.
3, 2, 1,
다음 달 제가 볼게. 포탈 타야 돼. 나태님 포탈 타야 돼. 나태님 포탈 타야 돼. 다음 생긴이랑 태세야.
4, 3, 2, 1.
안 타도 되고. 전부 오는 거 쓰지 마요.
단계 전환.
내가 콜 할게 전부는.
어떻게 이번 세대의 네르비안은 완전히 오염됐다. 승천할 자격이 없어. 내 변신은 먹이에 지나지 않다.
원딜들이랑 원딜들 자리 잡고.
감염되어라.
감염, 호시.
정지장.
여왕의 부름.
아직 가지 말고 이제 붙이지 마. 칼날 유도하고 가.
거미줄 칼날.
자리 잡고.
불안정한 어둠이여.
<clears throat> 포탈 잘 깔고. 아니 정수 들지 말고. 정수
거품이는 식탐.
승천 인달.
구슬 보면서 정수 들고.
바질토.
3, 2, 1.
포탈 탈 준비. 3, 2, 1 타고.
심연의 반야.
타서 멀리 가야 돼. 제 포탈 떨고 오는 거 봐야 돼.
거미줄 칼날.
두 개 있다 가운데.
치유의 해일 토템 인달.
3, 2, 1.
감염, 포식.
꿈의 비행.
이분 골기 쓰고 물약이랑 쫄 잡아야 되고.
거미줄 칼날. 여왕의 부름.
칼날 피하면서 쫄 다 죽었고.
천상의 창작.
아람 질주 토템 인달.
규탄 올 준비. 규탄 핑 보이지?
군주의 규탄.
저기 대마지하니까 들어가야 돼.
수호토.
3,
계생기 다 키고
죄집결. 오수.
2, 1.
에메랄드 교감.
짤 최대한 보고.
군주의 족수.
원딜들 뒤에 거 잡아야 된다. 잡기는 못 잡으면 전멸이야.
거미줄 칼날.
쫄을 잡기는 잡아야 돼.
되돌리기.
이거 포탈 준비하고 당겨줄 준비. 사제는 근딜 쪽에 정수 들 사람 일로 오고. 정수 들 준비.
거품이는 식탐.
정수 들고
바질토.
정수 포탈 탈 준비. 저 팽창 들어왔고.
어둠.
포탈 3, 2, 1 타요.
심연의 반향.
죄집결.
형거 없고 스턴 지원해줘야 돼.
거미줄 칼날.
전부 해줘. 전부 해줘.
정지장.
듣장 전부 해줘. 네임드만 딜. 듣장 평고만 잘 치러주면 된다. 무조건 잡았어.
감염, 포식.
쫄강 쳐주고.
거미줄 칼날.
쫄강만 치고 칼만 피하면 돼. 쫄만 안 먹이면 잡았다. 쫄만 안 먹이면 잡았다.
여왕의 부름.
<laughs> 아, 쫄 먹이지 마. 네임드 딜.
군주의 규탄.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멀리 가, 아무 데나. 멀리 가요.
정보토.
계생기 키고 남은 거.
장대에 꽂아버리겠다.
거미줄 군주의 족수.
칼날.
아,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이 광란이 끝났군.
어?
넌 우리
긴 여정이 끝났네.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